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1월 20일 여호수아 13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홀 시내에서부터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 족속과 아스돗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므아라와 아모리 족속의 경계 아벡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 뜨는 곳의 온 레바논 곧 헤르몬산 아래 바알갓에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므낫세 반지파와 함께 르우벤 족속과 갓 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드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족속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그술 족속과 마아갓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술과 마아갓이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음이더라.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1장에서 12장까지의 주제가 땅의 정복이라면 13장부터 땅의 분배가 주제입니다. 땅 정복이 그랬던 것처럼 땅 분배 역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오늘 본문의 단락을 나누어 보면 첫째, 1절에서 7절까지는 요단 서쪽 남은 땅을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라는 명령입니다. 다음으로 8절에서 13절까지는 요단 동쪽 땅 경계와 쫓아내지 않은 족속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14절은 레위 지파의 기업에 대한 말씀이 나오지요.
본문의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은 매우 많이 남았습니다. 2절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부터 6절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까지가 그 남은 땅의 목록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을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라고 명령하시지요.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기업이 되게 하라 하신 지역은 요단 서쪽 지역이었기 때문에 요단 동쪽에 대한 설명이 뒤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지역에도 역시 쫓아내지 않은 족속이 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레위 지파에게는 기업으로 준 것이 없다고 했습니다. 땅을 분배하지 않았다는 말이지요. 이는 하나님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기 때문입니다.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는 진술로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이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다 라는 말로 시작하지요. 이는 더 이상 여호수아는 군대를 이끌고 정복전쟁을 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이와 대조되는 말씀이 이어서 나오는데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를 통해 모든 땅을 얻는 일은 여호수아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밝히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남은 땅을 얻는 일은 어떻게 실현될 것인가? 여기서 열쇠가 되는 말씀이 6절에 나옵니다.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라는 말씀이지요. 여호수아에게 맡겼던 일을 여호와께서 친히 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 약속에 이어지는 명령은 이렇습니다. 그 땅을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라. 이 명령이 의미하는 바는 이렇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 땅 전체를 정복하는 식으로 진행되던 일이 이제는 하나님께서 지파장들을 통해 분배된 지역을 정복하는 식으로 진행하도록 바뀌는 것입니다. 더 작게는 하나님께서 각 가족을 통해 분배된 지역을 점령하게 하신다는 것이지요. 이는 요단 서쪽에서만 할 일이 아닙니다. 요단 동쪽도 상황은 같습니다. 모세를 통해 분배된 기업을 해당 지파에서 점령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또 한 가지 알 수 있는 것은 지파마다 기업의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레위 지파는 화제물이 기업이지요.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하나님은 충성한 자기 백성을 위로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이가 많아 늙은 여호수아에게 너는 늙었고 땅은 남았다 라고 말씀하신 것은 비난이 아닙니다. 오히려 남은 일은 내가 직접 하겠다고 반드시 약속을 지키겠다고 말씀하심으로 여호수아를 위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아직 완성되지 않은 것을 믿음으로 분배하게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백성이 할 일은 명령하신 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가 늙을 때까지도 아직 완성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는 일찌감치 정해졌던 반면 여호수아의 후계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면 미래가 불안하다고 할 수 있는가요? 상황이 바뀌었고 하나님은 상황에 맞는 방법을 이미 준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할 일은 명령하신 대로 땅을 분배하는 것뿐입니다. 큐티 힌트, 우리가 할 일은 주시는 것을 잘 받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2025년 1월 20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